자, 진행을 할게요. 다시, 예, 다시 갖고 올게요. 자, 이런 이마 보호하는 부분이나 이런 뺨 부분 보호하는 곳은 이렇게 plane을 우선 가지고 와서 반절 정도 펼쳐서 만든 뒤에 Editable Poly 투명 해놓고 이 번 들어가서 선에서 얘네를 잡고 우선 적당히 몇 줄 정도 이렇게 줘, 주시면 됩니다. 그 뒤에 점 잡고 이렇게 내릴 거예요. 이렇게. 자, 여기 이렇게 내릴 건데 여기 이렇게 꺾이는 부분이 미묘하게 겹쳐요. 그래서 이렇게 할 겁니다. 일부분, 이 부분을 일부러 맞춰서. 자, 여기에 선이 더 필요하겠죠? 세 개까지는 필요 없을 거고 좀 넉넉하게 준다라는 생각으로 두 개 줄게요. 자, 이렇게 잡고 자, 이렇게 해서 만들 겁니다. 자, 이렇게 해놓은 뒤에 이제 나머지 절반을 만들게요. S 눌러서 스냅 키시고 이 좌표를 여기 이 끄트머리에다 갖다 붙인 다음에 자, S 눌러서 스냅 끄시고 F 눌러서 정면에 다시 온 다음에 얘를 밀어 카피를 해야겠죠. 여기에서 X뿐만 아니라 Y를 쓰는 방법도 있고 Z를 쓰는 방법도 있어요. 지금 이거는 Z는 티가 안 나겠지만요. 자, 어쨌든 X로 해서 mirror를 한다고 한 다음 attach로 붙이고 일 번 들어와서 지금 element 단위로 보면은 얘가 이렇게 나눠져 있기 때문에 점에 들어와 얘네들을 다 붙여줄 겁니다. 이렇게 해서 얘가 한 덩어리인 거 확인하시고 자, 사 번 들어와서 다 잡고 inset 테두리를 이렇게 맞춰줄 거예요. 이 테두리가 지금 여기 있는 이겁니다. 이런 식으로 맞춰주면 되고요. 자, 이제 여기에서 shell 주면 됩니다. shell을 이게 이마 보호되니까 너무 두껍게 주지는 마시고요. 한 이 정도 준 다음 사 번 들어가서 다시 이 부분, 아이고, 이 부분 이렇게 잡고 이렇게 extrude를 넣을 생각인데 사실 이 부분은 작업할 필요가 없어요. 그래서 top view 올라가 wire view에서 Alt 누르고 이렇게 해서 빼줄 겁니다. 뒷면은. 자, 여기를 Editable Poly 살짝 집어넣으면 되겠죠? 하실 때 뒷면과 겹치지 않게 잘 주의하시면서 자, 그리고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 뒷면은 크게 작업할 필요가 없기 때문에 이 선들도 지워줄 거예요. 이렇게. 자, 뭐가 좀 뭐의 면이 흐릿흐릿하죠? 면이 조금 깨진 감이 있나 봐요. 그래서 우선 Edit Normal부터 파란색으로 나오긴 하네요. 자, 리셋. 그리고 사 번 들어가 다 잡고 오토 스무싱 주시면 이렇게 깔끔해지죠? 자, 이렇게 만든 뒤에 얘가 이마 보호대이기 때문에 저기에 맞춰서 구부려야겠죠? 자, 여기 저거를 좀 기준으로 가져갑시다. 얘를 돌릴게요. 이렇게가 원래 정면이니까. 자, 얘를 이렇게 갖고 와서 대략 위치는 이걸로 맞는 것 같은데, 아이고, 너무 큰가? 음, 일단 이쯤을 해놓고 여기에서 B를 눌러 bend 이렇게 주시면 되는 거죠. 적당히. 지금 이렇게 보면은 지금 우리 투구가 얼마나 세로로 그거 접혀 있는지를 볼 수가 있어요. 한 백팔십. 음, 이 정도에 충분하겠네. 좀 키운 다음에 할 걸 그랬네요. 좀 짧다. 나중에 하실 때 이거가 더 나을 수도 있어요. 음, 이렇게 해서 얼추 길이 맞춰놓고 각도도 이제 마지막으로 맞춰주고 이렇게 해서 가져가면 되겠죠? 이게 좀 그렇게 예쁘진 않다. 원래부터 그거 맞는 게 아니라서 그런지. 음, 이런 식으로 만드시면 됩니다. 나중에 이 투구도 얼굴 모델링, 머리 모델링 해서 그거에 좀 맞춰서 이거를 마-, 그거 하시면 돼요. 음, 그리고 이런 식으로 만들었을 때 내가 지금 이 부분은 안 했지만 이런 무늬들도 모델링 하시면 더 좋고. 음, 아까 안 켜놨나? 그게 이거죠? 음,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해서 모델링해서 아예 직접 붙인 거예요. 이런 식으로 하시면 되겠습니다.